자, 이번 시간에는 폴더와 프린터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폴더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폴더를 공유하고자 한다라면 내가 공유하고자 하는 폴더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속성으로 들어가 주십니다. 자, 공유 탭을 선택하시고 공유 버튼을 선택하셔서 공유할 사람을 선택해 주실 수 있으신데, 자, 저는 이곳을 클릭하셔서 모든 사람에게 공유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폴더를 볼 수 있도록 공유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one을 선택하시고 추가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사용 권한 수준이 읽기로 되어 있는데, 자, 모든 사람이 읽기뿐만이 아니라 수정할 수 있도록, 읽고 쓸 수 있도록, 자, 클릭하셔서 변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공유 버튼을 눌렀더니 폴더가 공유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자, 완료 버튼 선택해 보시고, 자, 이 상태에서 고급 공유를 선택하셔서, 자, 여기 선택한 폴더 공유가 혹시라도 체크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체크해 주시고, 자, 이곳에서 동시에 접속할 수 있는 이 폴더로 접속할 수 있는 사용자의 수를 지정할 수 있는데 스무 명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지정한 상태에서 확인 닫기 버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앨범이라는 폴더가 다른 사람들도 보고 쓸 수 있도록 공유가 되었는데 어떻게 공유가 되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트워크를 더블 클릭하셔서, 자, 내 이름 네트워크에 내 피씨 이름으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앨범이라는 폴더가 공유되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다른 컴퓨터에서도 이 네트워크에 이 피씨를 선택을 하시면 앨범이라는 이 폴더가 공유가 되어 있겠지요. 자, 더블 클릭하시면 이 폴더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파일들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만약에 나는 이렇게 공유되어 있는 것들을 해제하고자 한다라면, 자, 다시 네트워크에 내 이름 피씨로 들어가셔서 내가 공유를 해제하고자 하는 폴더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속성으로 들어가셔서 공유 탭에 고급 공유를 선택하셔서 선택한 폴더 공유를 체크를 해제한 상태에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자, 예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닫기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이렇게 앨범이라고 공유되어 있던 폴더가 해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폴더를 공유하고 해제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트워크로 프린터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로 연결된 프린터를 추가하기 위해서 시작 버튼에 장치 및 프린터를 클릭해 주세요. 자, 장치 및 프린터가 나타나면 프린터 추가 버튼을 선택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설치할 프린터 유형 선택이라고 나와 있으면, 자, 로컬 프린터 추가는 내 컴퓨터에 직접 연결되어 있는 프린터를 추가하고자 할 때 선택하시는 거고, 밑에 네트워크라고 되어 있는, 자, 네트워크 무선 또는 블루투스 프린터 추가는 컴퓨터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는 프린터를 추가하는 걸 말합니다. 자, 저희는 아래에 있는 네트워크 프린트 추가. 자, 그러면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로 공유된 프린터가 있는지 그 프린터를 검색하고 있습니다. 기다려 볼까요? 자, 프린터 선택 목록에서 연결할 프린터를 선택한 후에 다음 단추를 선택해 주시면, 자, 이렇게 프린터 제조업체와 프린터를 선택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이 중에서 그 프린터의 제조업체와 프린터의 모델명을 선택하시고 다음 버튼. 자, 프린터 이름이 나타난다라면 다음 버튼을 다시 선택을 해주시고, 자, 만약에 나는 이 프린터를 다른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공유하고자 한다라면, 자, 프린터 공유에 체크하시고 다음 버튼 선택해 보시면 테스트 페이지를 인쇄하라고 나와요. 자, 인쇄해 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대로 마침 버튼 눌러도 되는데, 자, 윗부분에 기본 프린터로 설정에 체크가 되어 있어요. 자, 기본 프린터란 내가 출력을 했을 때 바로 이 프린터로 바로 출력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프린터를 여러 개를 추가를 해놨을 경우에 기본 프린터로 설정된 프린터로 자동으로 출력되겠지요. 자, 마침 버튼 선택해 보시면, 자, 이렇게 프린터 드라이버가 자, 이렇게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네이버 클라우드에 데이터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